2024년식 올뉴마이티 스카이 오토 차량의 사용거리 무제한 스마트폰 시동 경보기 매직카 모바일 장착과 양방향 제품인 골드8 리모컨 설치 작업입니다. 도어 열림, 도어 잠김, 스타트. 에어 10초, 시동 유지 시간 30분, 저전압 23V, 터보 우열 2분 세팅했습니다. 시동 오프. 거리에 제한 없이 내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도어 열림 닫힘, 원격 시동 등을 거리 무제한으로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GPS 모드가 지원됩니다. 차량 현재 위치와 이동 경로를 파악할 수 있는 GPS 모드가 지원됩니다. 스마트폰 경보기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매직카 양방향 리모컨 골드8입니다. 열림, 잠김, 스타트. 골드8 리모컨 작동거리는 200m 내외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동 오프.